네, 한 말씀.
아유, 견면치도 못하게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감사했는데 이렇게 갑작스러운 졸업이 <laughs> 수료가 이렇게 다가와서 굉장히 아쉬운데 <laughs> 오늘 수료식에도 참석을 못하고 여러분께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앞으로 <laughs> 수료증 나와요. 수료, 어, 앞으로 이렇게 아, 저는 잘 모르는 게 많은데 <laughs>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하니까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우리를 또 제가 또 아플 때 또 못 왔는데 우리 그 김지연 어느님께서 또 나오셔가지고 우리 사회도 봐주시고 또 중간중간에 예, 해주셨는데 우리 김지연 어느님께 박수 쳐주세요. 예, 잠깐 인사말. 예.
네, 감사합니다. 그 즉시 음악 할 수 있나요? 어, 배경음악, 시낭송 배경음악 아무거나 네, 부탁드립니다. 어, 또 이렇게 기회를 주시니까 어, 제가 좀 복장이 바지차림이지만 한 말씀 드릴게요. 어, 올해는 이천십구 년 지금 마지막, 어, 하루, 하루 남겨놓고 있죠. 그래서 저기 모든 거를 다 정리하라는 뜻으로 땡, 땡 하자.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는 희망과 전진의 의미를 담고 있는 큐. 네, 요즘 이렇게 모이시면 건배사 많이 하잖아요. 가는 해 무사히 보내게 돼서 감사합니다. 또 오는 해 감사한 일이 많이 쌓이기를 바랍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너무나 아름다운 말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땡 하면은 서초포럼의 무한한 전진을 위해서 큐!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땡! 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 목소리 하나보다도 모아지는 목소리가 더 적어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땡! 큐! 네, 멋지십니다. 제가 잘하는 건 한 가지도 없고요. 어, 시낭송, 어, 여러분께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기억 이철호. 창밖에 겨울이 내린다. 생각나는 것은 어머니의 손을 놓쳤던 그날이다. 바람에 파르르 떨던 고사리 손을 잡고 등 허리까지 붙어버린 배로 어머니는 어디로 떠나셨던 걸까? 그때 그날 속으로 가다 보면 호랑이 사는 산속에 아카시아 숲이 있었고 그 아래 논과 밭이 지평선 끝까지 펼쳐졌다. 모내기 농가에서 개구리 소리 들리던 밤 살며시 일어나 어머니를 따라갔다. 어두운 길을 더듬다가 강둑에 넘어져 어머니를 놓치고 말았다. 저기쯤 물풀의 나무가 보였고 흰옷 입은 어머니가 보였는데 다가가 보니 사라진 후였다. 지평선 끝까지 펼쳐진 그때의 붉은 토지에는 사막 같은 아파트들로 가득하고 도시의 열기에 개구리 울음은 말라가는데 그때는 돌아보아도 보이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이, 오늘 이 순간이 그때 기억이 되어 추억만 살아있어 이 겨울을 뛰어다닌다.
네.